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쉐보레 크루즈 디젤 차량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디젤 차량 일단 힘있고 연비 좋은 차량이죠. 그리고 금액대도 <laughs> 가성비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 차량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크루즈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차량 외관적인 상태 전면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면부에는 여기 위에 약간 조금 뿌옇게 일어나고 있고요. 따로 깨짐이나 스크래치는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범퍼 상태는 이 정도면 꽤 양호한 상태지만 여기 측면부 보시면 살짝 칠까짐 정도는 있어요. 스크래치 정도. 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타이어는 지금 한 40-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휠은 순정 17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자, 운전석 측면 보시면은 이쪽 위쪽에 약간 칠까짐 정도 있고요. 따로 이외에는 스크래치나 흠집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는 거의 새 타이어인데요. 거의 한 80% 정도 차량 타이어 마모도 상태 남아 있고요. 후면부 범퍼 한번 보시면은 범퍼에도 따로 큰 스크래치는 없고요. 가운데 부분에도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크게 문제되는 거 없이 깔끔한 이제 뒷범퍼 상태 유지가 되고 있고, 이 차량 이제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이 차량 트렁크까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상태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그리고 2열 시트 앞으로 폴딩 되기 때문에 뒷좌석까지 이렇게 뚫 수가 있죠. 예, 공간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비상 공기 주입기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트렁크까지 확인하게 됐고요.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도 볼게요. 조수석 측면부 쿼터 패널에는 따로 큰 문제 없고요. 뒷도어에도 그리고 앞도어에도 따로 큰 문제 없이 생활기스 정도는 조금씩은 있네요. 그리고 이쪽 사이드미러 커버에는 약간 스크래치도 있고 칠도 좀 까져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여기 이음새 부분이 약간 좀 칠이 좀 까져 있어요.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조수석 휀다 부분에는 약간씩 스크래치는 있어요. 여기 조수석 앞범퍼 쪽에도 좀 있고, 자, 헤드램프는 운전석 헤드램프랑 거의 동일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크루즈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확인하게 되었고요. 이제 바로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크루즈 차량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엔진룸 상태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유지가 되어주고 있는 청결도고요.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릴게요. 우선 에어필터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스티어링 오일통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엔진 오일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출고 준비 도와드릴 때 한번 교환은 꼭 권장해드리도록 할게요. 좀 많이 좀 찐득찐득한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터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워셔액 주입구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 공간까지 장착되어 있고 퓨즈박스까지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냉각수통은 여기에 장착되어 있고요. 냉각수 양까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냉각수 양은 저희가 보충 조금만 해놓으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브레이크 오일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은 요 위에까지 충분하게 많이 차 있는 상태고, 브레이크액 상태도 이 정도면 투명하게 정상적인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크루즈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 차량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젤 차량 특유 엔진 소리, 정상적인 소리 잘 들려주고 있고요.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쉐보레 크루즈 차량 실내까지 한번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실내도 일단 준중형 차량인데도 이제 뒷좌석 여유로운 공간 잘 나와주고 있고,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가죽 시트 상태에 유지가 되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바로 실내 옵션 지금 안내해 드릴게요. 차량 핸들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제 핸들 커버까지 씌워져 있는 차량이네요. 그리고 크락션도 잘 나와주고 있고, 크루즈 컨트롤 모드랑 이제 볼륨 조절, 핸즈프리 버튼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이랑 조수석, 뒷도어까지 파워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도 문제없이 작동 잘 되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 지금 차량 실제 주행거리는 14만 3,493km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버튼 시동, 스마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폴딩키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제 센터 한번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아틀란 3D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도 네, 문제없이 잘 나와주네요. 여기 밑에는 CD룸이고요. 그리고 볼륨 조절 다이얼이랑 메뉴 설정할 수 있는 다이얼 장착되어 있습니다. 문 열고 잠글 수 있는 버튼 장착되어 있고, 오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히터도 따뜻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도 잘 나오는지 확인할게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와줍니다. 그리고 운전석이랑 조수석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 누를 수 있는 버튼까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부에는 12V 시거잭 포트 장착되어 있고, 순정 배터리까지 구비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그리고 이 차량 위쪽 보시면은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 위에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2.0 LTZ 등급 차량이네요. 차량 이렇게 실내 옵션까지 한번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마무리 영상 안내 도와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 쉐보레 크루즈 차량 외관적인 상태 보셨고요. 엔진룸이랑 엔진 소리, 실내 옵션까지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릴 차례죠. 우선 차량의 등급은 2.0 LTZ 등급입니다. 그리고 차량 연식은 2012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2년 1월 18일에 최초 등록이 되었고요. 차량 주행거리는 약 14만 3천 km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차량 색상 이렇게 쥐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연료 디젤, 경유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성능 점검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iding down the road into the unknown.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쉐보레 크루즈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바로 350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대에 <laughs> 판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문의나 궁금증들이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상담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